갑자기 집에 찾아온 날 있었잖아. 언니는 집안에 들어서자마자 작은 상자를 내게 건넸다.
응.
수상한 상표의 녹용가루였다. 얼마짜리인지 듣고 기함을 했다. 그걸 쉰 상자나 샀다고 했다. 거실로 온 언니는 이선에게 인사를 건네고 우리가 앉은 소파 아래 맨바닥에 앉았다.
안녕.
한 달쯤 시간이 흐른 어느 날
어, 저기요. 저기요, 선생님. 선생님이 주승이 때렸어요? 어, 정말 이게 웬일이야. 어제까지만 해도 이런 거 없었거든요. 어린이집 다녀와서 생긴 거라고요.
주승이 엄마가 주승이 윗옷을 훌렁 벗겼다.
어, 정말.
턱 아래부터 빗장뼈까지 가늘고 긴 생채기가 두 줄 나 있었다.
어, 이걸 어떻게.
손톱 자국이었다.
어. 주승이가 돌아온 건 이 주가량이 지난 뒤였다. 주승이 할아버지였다.
주승이는 이제 우리 집에서 다닐 겁니다. 왜 쓸데없는 소리 해가지고. 아이 엄마는 접근정지, 접근금지 처분 받았어요. 그
말려들지 말고 정신 똑바로 차려.
씨씨티비에서 주승이는 교실 벽에 등을 붙인 후 내내 꼼짝도 하지 않고 앉아 있었다. 기묘한 안도감이 흘렀다.
이봐요. 이봐요. 나는 보상을 바라는 게 아니에요. 앞으로 우리 애 똑바로 잘 보란 얘기를 하고 싶은 거라고요.